청년 창업가가 직접 어린이의 잠재력을 일깨워주는 어린이 창업 인큐베이팅 교육이 시작됩니다. 청년 창업가, 대학 교수 등이 참여해 어린이의 눈높이에 맞춘 창업 교육을 통해 우수한 인재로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어린이 창업 인큐베이팅 교육은 어린이들의 감성과 창의성, 청년 창업가의 경험, 그리고 지자체의 지원이 모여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특화 교육 시스템입니다. 관악구 청년 사업가들이 직접 교육하고 이것을 바탕으로 창업 활동까지 이어지는 맞춤형 창업 교육으로 진로 전문가와 함께하는 비전 특강, 서울대 국사학과 교수에게 듣는 역사 특강, 청년 창업가 멘토에게 듣는 창업 교육 등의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 교육은 4에서 6학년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7월 26일부터 9월 17일까지 총 12회 수업입니다. 신청서는 관악구청 홈페이지에서 다운받아 이달 20일까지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